여기 몬스터 식당입니다. 여기 몬스터만 모여있는 식당이죠. 식당이자 레스토랑입니다. 여기 음식 겁나게 맛없거든요. 여러분, 마인크래프트 할 때 오지 마세요. 전 여기 요리사입니다. 뭐 드실래요, 마녀들? 마녀 아가씨. 저는요, 구운 감자요? 알겠습니다. 지금 대응하겠습니다. 여기 감자를 넣어서, 여러분 조금만 있으면 돼. 뭐 드실래요? 저는요, 호박파이 주세요. 알겠습니다. 마녀 아가씨들, 구운 감자 대용했습니다. 감사해요. 돼지 피그맨은 뭐 드실래요? 저는 스켈레톤 뭐래요? 아, 유감스럽게 안 됩니다. 이런, 진짜 맛없겠군. 이제 호박파이를 만들어볼까? 언제 나와! 좀비 여러분, 잠시 기다리세요. 좀비 여러분, 엄청 빡쳤죠? 여기? 호박파이 대령이요. 냠냠냠냠.
크리 크리.
뭐 시킬래요?
케이크 주세요.
케이크요? 알겠습니다.
크리 크리.
지금 당장 계약을 하겠습니다. 여기에서 다 넣고, 됐어. 대형했습니다. 크리퍼들.
우리?
응?
어?
아, 어이야. 이야, 야! 당장 나가.
<laughs> 대보리!
여기 있네요. 날 어쩌겠다는 거야? 야, 좀비 피그맨! 이건 못해, 못해!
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
응?